안녕하세요. 파이어 프리덤입니다. 오랜만이죠? 영상을 자주 올려야 되는데 제가 컨디션이 좋지 않거나 한 가지 관심사에 몰입하는 일이 있으면 다른 일을 동시에 잘 못하기도 해서 그동안 영상이 뜸했어요. 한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이유는 바로 제가 여기에 꽂혔기 때문입니다. 바로 다이어트예요. 개인적으로 제가 결혼 후 출산을 하게 되었는데 처음 아기를 가지면서 만삭 때까지 살이 어마어마하게 찌더라고요. 그나마 살짝 찐 상태에서 시작했고 임신기간 내내 식단 조절을 했기 때문에 건강상 문제없이 출산을 하긴 했어요. 하지만 제 인생 최고의 몸무게를 찍었답니다. 저는 모태 통통이지만 이십 대 때 각종 다이어트를 통해서 그동안 다이어트에 많이 성공을 했고 이번에도 금방 뺄 수 있을 거라고 자만을 했어요. 하지만 역시나 임신과 출산은 호르몬의 영역, 생활, 마인드에 큰 변화를 주는 사건으로 산후 다이어트가 쉽지 않았어요. 더군다나 제가 삼십 대 후반에 출산을 했기 때문에 나이살까지 가미되어 살을 빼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 만삭 때 마지막에 체중을 찍었던 게 육십구 킬로그램까지 쪘더라고요. 아마 제가 사십 주를 채우고 아기를 낳았다면 살이 더 쪘을 것 같아요. 평소에 정상적으로 유지했던 체중은 오십 킬로그램에서 오십이 킬로그램 정도였고 임신했을 때는 살컵, 통통 상태로 오십사 킬로그램에서 오십오 킬로그램로 시작을 했어요. 십오 킬로그램가 넘게 찐 거죠. 근 이십 킬로그램에 육박하던 체중을 최근 몸무게 오십사 점 칠 킬로그램까지 뺐답니다. 삼십 대 후반 나이로 어떻게 큰 돈은 들이지 않고 다이어트를 성공했는지 공유해 볼게요. 아직도 사실 저의 다이어트는 진행 중이고요. 저의 최종 목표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예요. 중간 정상쯤으로 생각하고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삼십 대 늙은 짠순이가 마이너스 십 킬로그램 이상 빼면서 지켰던 다섯 가지 원칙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첫 번째, 식이요법입니다. 무조건 음식 조절이 필수예요. 식이요법이 가장 중요한데 배고프지 않게 많이 먹는 게 중요해요. 특히 고도비만 상태일수록 절대로 극단적으로 소식하거나 하는 것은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. 극단적으로 소식하거나 칼로리를 계산하는 식의 다이어트는 폭식을 불러오더라고요. 요요도 자주 올 수 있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저탄고지를 베이스로 하되 일반 한식을 깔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다이어트를 하였습니다. 초반에는 먹는 양을 칠십 퍼센트까지 줄였어요. 밥은 잡곡 현미 비율을 높이고 밥의 양은 덜어내는 방식으로 했어요. 식단에는 무조건 고기 한 조각이라도 첨가하니까 포만감이 유지되었어요. 저는 사실 탄수화물, 특히 밀가루, 면을 좋아하는 마니아로 고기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. 빈혈을 달고 살 정도로 그렇게 밀가루와 면, 과자 같은 걸 좋아했는데 이번 식단에는 달걀, 돼지고기 뒷다리, 수입산 소고기, 닭가슴살, 안심살 이런 음식들을 꼭 채워줬어요. 이렇게 하니까 양은 줄였어도 배는 덜 고프고 할만하더라고요. 두 번째, 처음에 저는 운동은 하지 않았어요. 출산 후에 몸이 회복이 덜 된 것도 있지만 출산 후가 아니라고 해도 다이어트 시작과 함께 운동을 시작하진 마세요. 오히려 식단에 몇 개월에 집중해서 팍 빼주는 것이 좋지, 다이어트 시작과 함께 운동을 같이 시작하면 오히려 운동 후에 입만 터지고 운동했으니까 먹어도 되라는 보상 심리가 생겨서 더욱더 꼭꼭 챙겨 먹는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더라고요. 운동은 일단 시작하지 마세요. 운동부터 시작한다면 건강한 돼지가 될 수 있어요. 세 번째, 움직임을 늘리세요. 본격적으로 운동은 절대로 할 필요가 없어요. 하지만 몸을 부산하게 많이 움직여주세요. 집에서든 회사에서든 출퇴근에 한 정거장이라도 더 걷던지 집안에서 제자리 걷기를 한다든지 산책 등을 꼭 해주세요. 가볍게요. 운동이라고 느끼지 않을 정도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. 앉았다 일어났다, 일어서기, 뭐 기지개 펴기, 물 한 컵 마시러 주방 왔다 갔다 등 이런 움직임을 많이 해주세요. 살찔 때 보니까 밥 먹고 늘 눕거나 앉아있던 습관이 있었는데 요새는 무조건 밥 먹고 제자리 걸음이라도 꼭 십 분씩 하곤 해요. 청소기라도 돌려주세요. 네 번째, 물을 많이 마시세요. 삼십 대 후반 살 빼기, 예전에 살 빼기에서 무엇이 달라졌나 봤더니 어느 순간 제가 물을 거의 안 마시더라고요. 예전에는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셨거든요. 회사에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냈을 때는 더 의식적으로 물을 마셨던 것 같아요. 하지만 활동량을 줄이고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물을 안 마시고 있더라고요. 다시 물을 마시기 시작하니까 처음에 역한 느낌도 들었어요. 그래서 차로 시작해서 점점 그냥 맹물 마시는 양을 늘려갔어요. 지금은 예전처럼 물을 많이 마신답니다. 신진대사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다섯 번째, 대외 활동 줄이기입니다. 친구들과의 만남, 가족과의 식사, 데이트, 배달 음식 등 사람 만나는 대외 활동을 하면 할수록 더더욱 많이 먹게 되고 시간, 메뉴 등이 조절이 안 되니까 살을 뺄 수가 없어요. 다이어트 목표가 설정된다면 최대한 외식하는 모임은 줄이도록 하세요. 같이 다이어트 하면서 식단하고 운동할 수 있는 친구라면 상관이 없어요. 수다를 통해서 스트레스도 풀고 같이 다이어트 힘든 일도 공유할 수 있어서 얼마든지 만나게 되지만 당분간 다이어트에 방해될 수 있는 모임은 확 줄이는 게 좋아요. 저 같은 경우도 술 모임, 밥 모임 줄이고 같이 다이어트 하는 친구는 만났어요. 그 친구랑은 카페에서 간단하게 샌드위치와 커피 혹은 샐러드만 딱 먹고 아이 쇼핑하면서 돌아다니거나 산책을 하게 되었는데 만남 후에도 허탈하지 않고 좋더라고요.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은 만남은 당분간 멀리하시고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만남은 계속하세요.
이상으로 제가 지방흡입 다이어트 약 복용 없이 십 킬로그램 이상 빼면서 지켰던 다섯 가지 원칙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어요. 살을 어느 정도 빼고 난 뒤에 더 추가되는 원칙들, 뭐 지켜야 할 것들이 있지만 이 오늘은 이 다섯 가지 원칙만 철저히 지켜도 힘들지 않게 다이어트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절대로 돈 쓰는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. 다이어트는 덜 먹고 비워야 하는 거지 돈 주고 뭘 먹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돈 들이지 않고 다이어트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. 또 살 빼고 이것저것 정보를 더 드릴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